벽 타일 붙이기는 사실 도면이 있으면 도면을 보시면 돼요. 자, 보시면은 벽 타일이 평면에선 잘 안 나타나죠. 이렇게 여기 이렇게 붙는 겁니다. 이렇게 다 붙는데 이면을 보시면 이쪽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붙어요. 실제로 장은 아래까지 내려와 있는데 그 위에까지 더 올라가야 돼요. 부위별로 따로 산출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산출해 주시면 되고, 여기는 전체 뽑고 공개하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뽑으면 돼요. 도면이 있으니까. 그리고 여기는 우측, 이쪽이죠. 이쪽. 요 우측은 이렇게 타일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인테리어 도면이 있으면 타일은 뽑기 쉽죠. 실제로 이렇게 인테리어 도면이 있으면 사실은 면적으로 안 하고요, 장수로 해야 돼요. 그걸 설명을 처음에 드렸는데, 타일이 인테리어 도면이 있으면 장수를 곱해서 면적화 시키는 거, 그렇게 해야 되고요. 인테리어 도면이 없으면 이렇게 임의로 잡아서 이게 800으로 잡아서 하고 요 물량 공제하고 이렇게 해서 할증을 더 주는 걸로 하고요. 이렇게 인테리어 도면이 있으면 세 가지고 할증을 3%나 2% 주는 걸로 이렇게 조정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저는 일단은 이건 참조고 없다 치고 물량을 뽑는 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. 그다음에 좌측 이쪽은 전부 다 들어가요. 물량 여기 있네요. 네, 전부 다 타일이 들어갑니다. 다. 물론 여기는 물량 안 뽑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다 들어가는 것도 있어서 다 뽑는 걸로 했습니다. 벽타일 들어가고요. 그리고 타일 코너 비드는 여기는 안 들어갑니다. 모서리가 없기 때문에 안 들어가고요. 시멘트 몰탈 바르기는 좌측에 발코니 2 부분 이쪽 미장 들어가고요. 15mm. 그리고 오픈 부위 공제하면 됩니다. 높이는 이제 벽고로 해야죠. 조적 쌓으면 다 발라야 되니까. 그죠? 그래서 2.64 들어갔고요. 콘크리트 면처리는 보이는 부분만 하면 돼요. 벽고로 잘 안 해요. 자, 콘크리트 면처리는 이제 골조 부분만 적용하고 있습니다. 골조 부분이 어디죠? 여기서? 여기는 건식벽이고 미장 여기죠. 여기 요 부분 골조고요. 여기 냉장고장 뒷면도 처리해야 되는 게 여기 도배 마감하거든요. 바닥 강마로 다 들어가고, 이 장은 이제 가구인데 다 들어가요. 바닥 강마로 들어가고 뒤에도 도배 들어가야 됩니다.